그림을 전공으로 정석으로 미술대학을 했다거나 미술 전공으로 그린 사람은 아니고 취미로 했지만
네. 네.
미술이 너무 좋아가지고 전공한 사람 이상으로 그림 열심히 한번 해보았습니다.
네. 네.
해보았고 제 그림의 이제 독특성은 일반적인 그 구상적인 그림도 아니고 그렇다고 또 이제 추상적인 그림도 아니고 반추상적이라 하기도 하고 제 나름대로 표현주의 그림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고 싶습니다.
네.
그리고 그림이 어떤 그 자연을 주제로 한 그림, 그리고 이제 사계절을 주제로 한 그림들이 주를 이룰 수 있고, 그림에서 좀 더 그 무거운 색보다 밝고 원색적인 것을 넣음으로 해서 그림을 보는 이들로 하여금 밝은 마음과 또 보고 나서 그림을 감상한 그 마음에 좀 더 희망과 즐거움과 기쁨을 줄 수 있는 그런 그림을 그리려고 노력을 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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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